안녕하세요. 한빛TV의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송가인님의 9월 스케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월 1일 포항 K-팝 콘서트 오후 7시에 있고요. 9월 3일 IBK 기업은행 직원 대상 행사가 있네요. 요거는 직원분들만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용인 축산농협 조합원 전이용 문화재가 있네요. 이것도 조합원분들만 갈 수 있겠죠? 네, 방송으로는 SBS 더 쇼가 6시에, 그리고 방송 TV조선 아내의 맛이 오후 10시에, 저도 많이 아내의 맛 보고 있습니다. 스타뉴스가 15주년 축하 영상을 또 남겼다고 하네요. 그리고 9월 4일날 워커힐 국민은행 행사, 이거는 비공개라고 하고요. 9월 5일 대구 신세계백화점 오후 4시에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주 문화행사가 있는데 이것도 비공개인 것 같고요. 5일날은 또 뽕 따러 가세 방송 10시에 있죠. 그리고 9월 6일 더콜 엠넷에서 방송이 있고요. 7시 40분 유튜브 언더 퀴즈라고 방송이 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사, 김제 행사인데요. 축산 면민 축제의 날 오전 10시, 그리고 9월 7일 불후의 명곡 오후 6시. 아, 이때 봤어요, 저도. 약간 태풍이 오고 그랬었죠. 그 다음에 전시참에서 오후 11시 5분, 예. 하고 좋게 송가인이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9월 8일날 무주 반딧불 축제가 오후 7시에, 그 다음에 목포진도 가요 베스트 낮 12시 10분, 그 다음에 9월 10일 TV조선 아내의 맛 똑같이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 9월 12일 TV조선 뽕 따러 가세 오후 10시, 9월 13일 지산면민 노래자랑 오후 7시, 위신면 노래자랑 오후 6시, 엠넷TV 더콜2 오후 7시 40분, 9월 14일 불후의 명곡 오후 6시, 저도 봤죠. 그 다음에 9월 14일 전지적 참견 시점 오후 11시 5분 <laughs> 이렇게 되고요. 9월 17일 TV조선 아내의 맛 오후 10시, 마찬가지로 주마다 하는 거죠. NHK 투자증권 BIP 행사 오후 7시, 9월 19일 TV조선 뽕따로 가세 오후 10시, 9월 19일 유엔평화 모델 울산 선발대회 오후 2시, 그 다음에 행사가 또 부산 신세계백화점 오후 3시, 9월 20일 안양시민축제 오후 7시 30분, 9월 21일 당진 시문상록문화제 오후 7시, KBS2에서 또 불후의 명곡 오후 6시에 하죠. 이제 토요일이죠. 토요일마다 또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전시참에서 오후 11시 5분, 그 다음에 9월 24일 TV조선 아내의 맛 오후 10시, 9월 26일 TV조선 뽕따로 가세 오후 10시, 9월 27일 태안 충남도민 생활 오후 5시, 그리고 공주 전국불교합창제 음악회 6시 30분, 9월 28일 경북 소상공인 박람회 오후 2시, 그다음 행사 전북 정읍 사문화축제 오후 6시, 9월 28일 안양천 구로지 페스티벌 오후 7시, 그 다음에 9월 29일 인천 소래포구 축제 오후 7시. 여기에 그 홍자님도 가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요렇게 제가 알아봤는데요. 송가인님의 이렇게 9월 스케줄입니다. 제가 뭐 부족한 면도 많은데요. 저희 한빛TV 항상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시청, 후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추석의 거의 마지막 날인데요. 추석 잘 보내셨어요? 즐거운 추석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